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주혁신도시 회전초밥 장경참치입니다. 골라먹는 맛이 있는 장경참치, 내가 좋아하는 것만 골라 먹을 수 있는 장경참치입니다. 위치는 여기 빛가람로에 있는 사학연금공단 한전 KDN 4거리 현대자동차 나주점 바로 옆입니다. 다비치 안경도 있고요, 기아자동차도 있고요. 바로 맞은편 장경참치 있고요. 여기서 제가 오늘 이벤트 하려고 하는데요. 제 카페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부동산 물건을 거래를 하셨거나 중개계약을 하셨거나 저를 통해서 삼성화재 가입하신 분에게 1인당 2만원 쿠폰을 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댓글로 1월 9월 1일 1월 6시까지 해주시고요. 없으시면 제가 제 손님에게 임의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경참치 카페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통해서 부동산 거래를 하였거나 삼성화재 가입하신 분에게 1인당 2만원 쿠폰, 무료 식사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경참치 굉장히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